경자는 젊은 나이에 선을 봐서 지금의 남편과 결혼을 했었다. 처음엔 잘해주던 남편은 어느 날부턴가 늘 술에 취해 있었고 폭력을 행사했다. 경자는 힘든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다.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게 된다. 경자는 많은 보험금과 재산을 물려받게 되었다. 그러던 어느 날 경자는 문득 외롭다고 느꼈다. 그래서 사람을 구하는 광고를 냈다. 절대 폭력을 행사하지 않으며 밤에 나를 만족시켜줄 수 있는 남편 구함. 광고가 나간 뒤 경자는 기대감에 하루하루를 보냈다. 어느 날 초인종이 울렸다. 경자는 문을 열어주었고 누군가가 보였다. 문 밖에는 팔다리가 없는 한 남자가 휠체어에 앉아 있는 것이었다. 경자를 본 남자가 말을 거는데,
광고를 보고 왔습니다. 보시다시피 저는 팔다리가 없기 때문에 당신을 때릴 수 없습니다.
그러자 경자가 말했다.
그러면 저를 어떻게 만족시켜 주실 건가요?
휠체어의 남자는 웃으면서 말했다.
제가 초인종을 어떻게 울렸겠습니까?
경자는 일사천리로 남자와 살림을 합쳤다고 한다.